독감일 때 꼭 챙겨야 할 음식 다섯 가지. 혹시 독감 때문에 너무 힘드신가요? 그럴 땐 이 다섯 가지 음식만 기억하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감귤류 과일. 비타민C가 면역세포 기능을 도와 바이러스와 싸우는 힘을 높여요. 귤, 오렌지, 레몬을 생으로 먹거나 따뜻한 차로 마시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두 번째, 배와 배숙. 배는 기침가래 완화에 도움되는 성분이 있어요. 생강, 대추, 꿀 넣고 푹 끓인 배숙으로 먹으면 기관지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생강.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을 돕는 성질이 있어 몸살 완화에 좋아요. 생강차로 따뜻하게 마시거나 음식에 조금씩 넣어 드세요. 위가 약하면 양은 조절하세요. 네 번째, 마늘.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돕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직접 먹기 부담되면 국이나 볶음에 조금씩 넣어 익혀 드세요. 다섯 번째, 닭고기 수프와 죽. 단백질이 풍부해 떨어진 체력을 회복시키고 따뜻한 수프는 소화도 편해요. 식욕 없을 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챙기면 독감 회복 훨씬 빨라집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매일 건강 챙기세요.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가족 건강도 오케이. 여기는 한입건강. 오늘도 건강 한입 챙기셨어요.